이데베논 크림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되게 궁금하실 텐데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그 제형도 이렇게 정말 쫀득해요. 이렇게 제가 지금 감기 몸살 때문에 한 4일 동안 계속 약 먹고 누워있고 계속 그런 중에도 이런 걸 만들어서 또 보내드릴 수 있게 저한테 힘을 주시는 소소님들께 감사드려요. 제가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아끼지 마시고 듬뿍듬뿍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진짜 쫀득쫀득해요. 탱글탱글하죠. 열심히 만들어 봅니다. 이게 스푼으로 이렇게 저었을 때도 밀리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